출근길 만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0절에서 32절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만나. 예수님은 이미 심판을 위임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스스로 하지 않으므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공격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안식일에 병자를 치료한 것은 아버지가 행하셨기 때문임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행한 것은 너희들이 야훼라고 부르는 그분의 뜻을 따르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아들인 것에 대한 증언은 내가 이 땅에서 이룬 표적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일이 아버지의 뜻이고 나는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교훈. 예수님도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과 표적이 나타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며 아들됨이 논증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영접했다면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생명이 넘쳐야 합니다. 우리가 더 철저히 주님과 믿음온되어 아버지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내 생각과 가치관이 아니라 주님의 생각과 가르침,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은 듣고 순종하여 하늘의 복을 누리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받은 문자. 너 하늘의 일을 보기 원하니? 보낸 문자. 예수님도 아버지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아무것도 스스로 하지 않으셨다는 말씀을 묵상합니다. 보이는 현실과 합리성 때문에 아버지의 일을 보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이성과 합리의 길이 아닌 주님이 보이시는 새로운 길을 만들어 걸어갑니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처럼 저도 제 뜻을 아버지 뜻에 맡기고 제가 하는 모든 일에서 아버지의 신성한 목적을 성취할 수 있도록 겸손히 기도합니다. 제가 당신의 뜻에 내 행동을 일치시킬 때 참된 삶과 기적적인 표징이 나타난다는 것을 인식하고 당신의 인도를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제게 주소서. 당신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넘치는 생명으로 가득 차서 당신께서 하늘에 예비하신 축복을 꾸준히 듣고 순종하며 기쁘게 받아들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